안녕하세요. 아토피를 이겨낸 한의사 임은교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에서 담배 냄새, 탄 냄새, 비린내 등의 악취가 나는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토피나 습진, 만성 두드러기 같은 피부질환 얘기만 계속 하다가 갑자기 코 얘기는 왜 할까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아토피나 화폐상 습진 환자분들 중에서 코에서 냄새가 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있었는데, 아토피나 습진을 치료하면서 이런 증상이 함께 좋아지는 경우도 꽤 있었어서 어떤 관련성이 있고 어떻게 치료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가장 많이 표현하시기로는 코에서 담배 냄새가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본인이 담배를 피우는 것도 아니고 뭐 주변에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코 안에서 담배 냄새나 탄 냄새가 나서 보통 이유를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뭐 실내 환기도 해보시고 코를 풀거나 물, 식염수 이런 것들로 코 속까지도 닦아보시고 했는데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악취 때문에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이고 불편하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일반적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일 차적으로 의심해야 될 증상은 정말 코에 염증이 생겨서 문제가 되는 비염이나 축농증입니다. 비염은 대체로 재채기가 나오면서 맑고 투명 콧물이 나오고 코막힘을 동반합니다. 그러나 비염이 만성화되거나 축농증으로 진행이 되면 누런 콧물, 즉 화농성 콧물이 발생하면 특히 일반적인 균에 의한 감염이 아니라 곰팡이균 감염일 경우에는 특히나 악취가 좀 심한 편입니다. 그리고 콧물이 배출되지 못하고 고여있는 상태에서 급성으로 부비동염, 축농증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항생제나 항진균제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빠르게 증상을 호전시키는 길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제인 아토피나 습진과 연관되어서 나타나는 코에 냄새나는 증상은 이렇게 콧물이 심하게 나는 경우가 아니라 콧물이 별로 없고 오히려 코가 마르는 느낌이 들거나 마른 딱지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코 속에서 굉장히 좋지 않은 냄새가 나는 경우입니다. 코가 이제 마르면서 냄새가 나는 경우는 취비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취비증은 위축성 비염의 일종으로 코 점막이 위축돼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이제 위축성 비염 중에서도 악취가 나는 경우와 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코가 마르면서 악취가 나는 경우에는 비강 점막이 정상적으로 이제 습도를 조절하지 못하다 보니 코 점막이 매우 건조해지면서 코에서 이제 담배 냄새나 탄 냄새와 같은 냄새가 나고 딱지가 발생하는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인데요. 취비증이 발생했을 때 식염수로 코 세척을 하거나 아니면 뭐 물로 헹궈주거나 이렇게 아무리 코를 씻어주고 촉촉하게 만들어줘도 코 점막의 기능이 회복되지 않는 이상 악취가 나는 증상은 잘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계절이 겨울이라든지 히터를 튼다든지 하는 외부적인 요인까지 겹쳐진다면 증상이 더 심해지겠죠. 취비증은 어, 근본적으로 코 점막이 점액을 정상적으로 분비하지 못하게 된 원인, 그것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코 안에서 점액이 적절하게 분비가 되면 다시 습도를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게 되면서 코 안에 답답한 느낌이나 건조감 이런 것이 완화될 뿐만 아니라 딱지와 냄새, 이것 또한 함께 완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식염수나 보습제 같은 것들로 코를 촉촉하게 만들어줘도 냄새가 왜 사라지지 않는 것일까요? 바로 이 취비증이 단순히 코만의 문제가 아니고 신체 전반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잡초가 있으면 뿌리가 뽑아야 우리가 잡초가 새로 나지 않는데 땅 위에 있는 풀만 잘라내면은 다시 잡초가 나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제 신체 내부로부터 어떤 원인이 문제가 돼서 코로 증상이 나타난 것인지 이것을 파악하고 해결해야 되는데, 코로 나타나는 증상이니까 오로지 정말 코에 있는 증상만 신경을 쓰고 해결도 코로만 보려는 그것 때문에 이제 증상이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무슨 얘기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우선 취비증을 겪고 있는 환자분들이 대체로 코 점막만 건조한 게 아니라 입이나 뭐 눈, 이렇게 얼굴 부위의 다른 점막들도 함께 건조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공 눈물을 써도 잘 안 듣는 안구건조증이라든지 구강작열감 증후군, 아니면 뭐 마른 기침, 목 이물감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다시 말하자면 두면부가 전체적으로 점막이 다 건조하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도 함께 고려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면부의 점막이 건조해지면서 코에서 냄새가 나는 분들은 대체로 수면장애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수면장애를 함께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물을 열심히 마셔서 수분을 공급한다고 해도 수면장애가 있으면 두면부의 점막이 다시 건조해지기가 쉽습니다. 제가 수면장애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대체로 심한 불면증을 떠올리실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잠드는데 삼십 분 이상 걸리는 때가 많다. 이 경우와, 두 번째로는 자다가 자주 깨거나 새벽 일찍부터 잠이 깼는데 그 이후에는 잠이 잘 안 온다. 세 번째는 평균적으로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수면 시간을 확보해서 잠을 잤는데도 불구하고 선잠 잔 것처럼 항상 피곤한 것. 이 세 가지 경우 중에서 하나라도 그 해당한다면 뭐 극심한 불면증은 아니지만 수면장애로 인해서 점막이 건조해지고 코에서 악취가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피부도 건조하겠죠. 네, 어떤 느낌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가 쉽냐? 바로 여러 날 밤을 샜을 때 생각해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하루만 밤을 꼴딱 새도 눈이 굉장히 뻑뻑해지잖아요. 당연히 입냄새도 납니다. 코는 이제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타나지 않아서 모르는 것 뿐이지 눈과 입이 이렇게 건조해지는데 코만 촉촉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수면장애로 인한 피로가 오랫동안 누적이 되면 어, 두면부로 굉장히 열도 잘 뜨고 이 부위의 점막들이 건조해지다 보니 코 점막도 건조해져서 악취가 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코에서 냄새가 난다고 건조하다고 해서 코를 자꾸 씻어내거나 외부의 그 습도 관리를 해도 증상이 낫지 않기 때문에 수면장애로 인한 피로감이 누적된 상태, 그래서 신체 점막이 건조해지는 상태를 제대로 치료해야지만이 코에서 냄새가 나는 증상도 함께 해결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부질환의 경우에도 이것이 해결되어야 건조한 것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에서 담배 냄새나 탄 냄새, 비린내처럼 악취가 나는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이제 물이나 식염수로 아무리 코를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씻어줘도 냄새가 잘 나지 않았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